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Rocket Lab에 대한 분석입니다. 최근 1년간 주가가 830%나 급등하면서 정말 뜨거운데요.
네, 맞아요. 시가총액도 211억 달러를 넘었다고 하니, 어우, 시장의 관심이 정말 대단하죠.
이 자료를 통해서 이 열기의 실체가 뭔지, 또 어떤 기회와 위험이 같이 있는지 좀 균형 잡힌 시각으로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당신이 이 정보를 통해서 핵심을 딱 짚어내는 데 도움을 드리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
그렇죠. 단순히 그냥 주가 상승률만 볼 게 아니라 그 안에 뭐가 있는지 사업 구도라든지 미래 가치를 좀 냉정하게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자료에서도 그 부분을 중요하게 보고 있고요.
맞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그 valuation인데요.
네.
매출 대비 주가 수익 비율, 그러니까 PS가 50배에 달한다는데, 와, 이건 현재 실적보다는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반영된 거겠죠?
그렇죠. 네, 50배면
자료에 따르면 이 기대감의 핵심에는 뭔가 특정 프로젝트가 있는 것 같아요.
정확합니다. 현재 Rocket Lab 주력 사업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소형 위성 발사용 Electron 로켓 서비스, 또 다른 하나는 위성 부품 만들고 솔루션 제공하는 거죠.
아, 네네.
이 부분 매출도 사실 빠르게 늘고 있어요. 2021년에 한 6,200만 달러였는데 2024년엔 4억 달러 이상으로 예상되고 내년엔 또 5억 7천만 달러 넘을 걸로 보고 있죠.
오, 성장세 자체는 상당하네요.
네, 상당하죠. 하지만 이 성장세만 가지고 PS 50배를 다 설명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역시 그 차세대 중형 로켓, 뉴트론 개발. 이게 그 엄청난 기대감의 진짜 이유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성공하면 완전히 시장 판도를 바꿀 수 있다. 뭐 이런 건가요?
네, 그렇죠. 뉴트론은 스페이스X의 팰컨 9하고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중형 로켓 시장을 보고 있거든요.
아, 스페이스X랑요?
네. 이게 만약에 성공적으로 딱 상용화된다면 Rocket Lab은 지금과는 뭐랄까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의 시장 기회를 잡게 되는 거죠.
와,
그러니까 현재의 그 높은 평가는 사실상 이 뉴트론이라는 미래 가능성, 그거 하나의 시장이 거는 좀 거대한 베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베팅이라.
성공하면 대박이지만 그만큼 위험 부담도 크다는 거죠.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미래에 대한 베팅. 근데 자료는 또 동시에 냉정한 현실도 딱 짚어주더라고요.
네.
아직 수익을 못 내고 있다. 분기별 영업 손실이 계속되고 있다는 점. 이거 중요하죠.
가장 핵심적인 부분 중 하나죠. 매출은 느는데 돈은 계속 쓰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 왜 그런 건가요?
아무래도 새로운 로켓 개발하고 또 생산시설 늘리고 하는데 연구개발비나 설비 투자가 정말 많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아, R&D 비용.
네. 이게 뭐 혁신기술 기업 성장에는 흔히 있는 일이긴 한데 재무적으로는 부담이 상당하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죠. 약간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좀 담보 잡힌 느낌?
그렇군요. 특히 그 기대를 한 몸에 받는 뉴트론 로켓 개발. 이게 만약에 좀 늦어지거나 예산이 초과되면 어떡하죠?
그게 가장 큰 위험 요인입니다. 자료에서도 그 점을 경고하고 있어요. 개발 지연이나 예산 초과, 아니면 뭐 예상치 못한 정부 정책 변화 같은 외부 변수가 생기면 주가 변동성이 극도로 커질 수 있다고요.
아, 정말 뉴트론의 성공 여부가 회사의 운명을 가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기술 개발의 불확실성, 이게 제일 커요.
그럼 현재 이 높은 valuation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러니까 이 높은 valuation 안에는 장밋빛 미래에 대한 기대랑 동시에 방금 말씀드린 그 위험이 현실화될 경우에 상당한 주가 조정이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까지 이게 다 포함되어 있다고 해석해야 합니다.
아, 양면성이 있군요.
네. 잠재력이랑 리스크가 아주 극명하게 같이 있는 거죠.
그렇다면 투자자 관점에서 이 자료가 주는 조언은 뭔가요? 그냥 가자 하고 투자하기는 좀 위험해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전문가들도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은 인정해요. 하지만 현재 주가 수준에는 좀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다들 얘기합니다.
신중한 접근.
핵심은 역시 뉴트론 로켓의 성공적인 상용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정말로 수익을 내는가 이겁니다. 수익성 개선이죠.
실질적인 결과가 나와야 한다는 거군요.
그렇죠. 이게 눈에 보이기 전까지는 현재 주가가 좀 고평가일 수 있다. 이런 시각이 있는 겁니다.
결국 단기적인 주가 오르내리는 거에 너무 신경 쓰기보다는 그 뉴트론 개발이 실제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중요한 계약 같은 건 잘 따내는지, 그리고 재무 상태는 좀 나아지는지 이런 본질적인 것들을 꾸준히 보면서 길게 봐야 한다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게 이 자료가 강조하는 핵심 메시지예요. 우주경제라는 큰 흐름에 올라탄 유망주는 맞지만 스스로 그 파도를 잘 헤쳐나갈 힘이 있다는 걸 증명해야 하는 거죠. 아직은 과제가 있는 셈입니다.
자, 오늘 Rocket Lab에 대한 분석 자료를 통해서 그 빛과 그림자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혁신을 향한 야심찬 도전, 그리고 또 냉정한 재무적 현실, 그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는 모습인데요.
네.
당신은 오늘 내용을 들으시면서 어떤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느끼셨나요? 단순히 주가 상승률 너머에서 Rocket Lab 같은 기업이 이 기술적인 야망과 또 재정적인 제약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아가야 할지, 또 그 성공과 실패를 가늠할 결정적인 신호는 뭘지, 이런 걸 고민해 보는 것도 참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다음 분석에서 또